유치부 히에라 안녕. 아담과 하와는 아이들을 낳았고 또 그 아이들도 아이들을 낳았습니다. 모든 사람은 이 아이들 중 하나가 악을 없애는 약속의 아들이기를 소망했어요. 그렇게 세월이 흐르고 사람들은 자신들을 구원할 하나님의 약속을 잊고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사람은 심지어 하나님조차도 잊어버리고 말았어요. 이내 사람들은 어두운 생각과 또 나쁜 행동으로 어둠 속에 갇혀 있었어요. 그들은 자신과 또 서로를 괴롭히며 세상을 파괴하고 있었죠. 하나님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이 악하다고 보시고 온 세상을 뒤덮을 홍수를 내리기로 하셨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한 가족만은 살게 하셨답니다. 그게 누구일까요? 네, 바로 노아입니다. 노아는 아담의 가문이었어요. 노아는 하나님과 함께 걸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노아에게 방주라고 불리는 거대한 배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노아의 가족과 모든 동물들이 짝지어서 방주에 들어가면 이 홍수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노아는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래서 노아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대로 방주를 만들었죠. 짝지은 모든 동물들과 노아의 가족이 방주로 들어갔고 하나님은 방주의 문을 굳게 잠그셨어요. 그러자 비가 내리고 물이 점점 차올라 땅이 보이지 않게 되었어요. 모든 동물과 노아의 가족은 매우 오랫동안 몇 달 동안 이 방주 안에 머물렀어요. 마침내 물이 점점 서서히 빠지기 시작했을 때 방주는 마른 땅 아라랏산에 내렸답니다. 사람들과 동물들은 그제서야 방주 밖으로 나왔어요. 그것은 새로운 시작이었답니다. 노아는 제단을 짓고 하나님에게 제사를 지내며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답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아무리 악해지더라도 다시는 홍수로 모든 것을 파괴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하신 약속을 기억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하신 약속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도록 하늘에 무지개를 보여주셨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시 새롭고 좋게 만드시는 분이세요.
언젠가 모든 나쁜 일은 반드시 끝날 거랍니다. 혹시 여러분에게도 끝나길 바라는 나쁜 일이 있나요? 오늘은 그것이 무엇인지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